혈액이 굳어 혈전이 쌓이면 동맥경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동맥경화는 심근경색, 뇌경색 등을 초래할 수 있어서 위험하죠. 그래서 혈액이 굳지 않고 깨끗하며 원활하게 순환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혈액 깨끗이 해주는 식품도감. 식품영양사전 최신 개정판. 대체의학 석박사 과정을 수료했고 색으로 진단하고 색을 붙여 병을 낫게 하는 색채 치료의 권위자로 활동해온 편역자 이준육이 혈액순환에 좋은 24가지 영양소, 혈액, 혈관에 좋은 40가지 식품, 고지혈증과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혈액건강법, 혈액, 혈관에 좋은 운동과 생활습관까지 혈액을 관리하는 건강 노하우를 친절하게 알려드립니다. 맑은 혈액과 건강하고 탄력적인 혈관 건강법, 혈액 깨끗이 해주는 식품도감. 식품영양사전 최신 개정판.